지키는 자는 철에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으니 모든 하는 일이 형통하리로다.
아멘.
지금 여러분들 일 다 잘 되고 싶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요?
말씀을 묵상하고.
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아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을 바라볼 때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악한 영들이 막 무너지기 시작해요. 내가 주여 이 악한 원수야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할렐루야 할 때만 귀신이 나가는 게 아니라 말씀을 확 잡고 말씀을 막, 막 바라보면서 말씀을 믿으면서 말씀 앞에 막, 그, 막 내가 서 있을 때 이때 막 에, 이 악한 영들이 막 무너지기 시작하고 주님 영이 막 들어올 때 안 될 일이 되기 시작하죠.
아멘.
안 될 일이 되기 시작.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 구 절에도 한 사건이 나옵니다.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삼 년, 이 과일나무는 삼 년이 되면 열매를 맺어야 돼요. 근데 주인이 와서 삼 년 만에 와보니까 열매를 맺지 못해서 내가 찍어버리라. 하니까 우리 주님이 올 하나만 내버려 주시옵소서. 내가 기, 예, 거름을 주고 내가 돌봐서 내년에 거, 아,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으소서 하고 성부 아버지께 얘기를 했어요. 여러분, 지금 우리가 반드시 지금 이 의무사항이에요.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게. 열매가 내 삶